이래서 코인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비트코인 투자를 안 하더라도 이걸 알고 계셔야 돼. 앞으로 자산이 어떻게 움직이고 소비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변모를 할 거며 선진국가들이 앞으로 이런 하위 국가들을 어떻게 잠식을 할 건지. 블랙록, 뭐 우리 코인이슈 그 방송 보신 분은 다 알죠? 블랙록이 어디예요? 지금 현 미국 대통령 바이든, 이거 진짜 뜬금포였음. 그쵸? 왜 지금? 왜? 코인이슈 처음 보고 왜? 그러다가 아, 왜? 아, 십 분 걸렸습니다. 어, 아, 이래서 했구나. 자, 블랙록이 어디예요? 자산운용사인데 바이든 경제부 출신 애들이 다 블랙록입니다. 쉽게 말해서 블랙록 이퀄 바이든입니다. 바이든에서 경제부나 뭐 이런 관료들 필요해. 그럼 누구한테 전화를 해요? 블랙록 전화해가지고 임원진들 중에 너네 누구 좀 와라 경제부에. 그래서 가는 게 누구야? 누구다? 블랙록 임원들. 어, 민주당 바이든 애들의 자금줄. 얘네들이 돈이 얼마나 많냐면 전 세계 일 등으로 많습니다. 일단은 얘네들이 갖고 있는 자산 수준이 비교를 해드리자면 한국의 국민연금 총 자산이 팔백오십조 원입니다. 팔백오십조. 육천오백억 달러예요. 근데 블랙록 펀드의 운용 자금 규모만 이천이십삼 년도 올해 기준에 십조 달러. 십조. 우리나라 원화로 일경원. 한국의 국민연금 총자산은 팔백오십조. 얘네는 일경원. 이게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한 나라의 국민연금의 거의 한 열 배가 넘는. 그리고 또 더 뒤집어지는 게 뭐냐면, 자, 또 더 뒤집어지는 게 뭐냐면, 아까 우리 이전에 그 골드만삭스 트럼프 해가지고 막 그때 경제부 출신 애들, 그 유에스디씨 서클사, 얘네 갖고 있는 거 유에스디씨 발행사, 그 골드만삭스의 최대 주주가 블랙록입니다. 블랙록이 갖고 있어요. 자, 골드만삭스는 누구의 또 곧 최대 주주예요? 이제 곧 최대 주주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은행 최대 주주가 골드만삭스. 그러니까 블랙록이 어느 정도냐면은 우리나라 뭐 카카오톡부터 시작해서 이름만 대면 다 아는 은행들, 진짜 우리나라 그냥 다 기업들, 얘네들 지분을 뒤집어지게 갖고 있는. 그러니까 뭐 주주총회 열면은 거기 가서 이제 입을 좀 입김을 낼 수 있는 전 세계 글로벌 기업들, 그 정도가 블랙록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비트코인 우리 이티에프 선물도 아니라 현물, 현물 이티에프, 어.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최대 주주, 요거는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겨가지고 말씀 안 드렸어. 마이크 세일러 형님, 지금은 이젠 씨이오 자리에 물러났지만 비트코인 십사만 개인가요? 비트코인 빚내서 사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최대 주주, 일 대 주주가 블랙록입니다. 예전에 우리 코인이슈 영상에서 너무 많이 다뤘어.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의 기사냐면은 블랙록이 에스이씨한테 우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해줘 신청서를 제출했다는 거는 우리 한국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 글로벌 국가들, 기업들, 내놓으라는 기업들, 만약에 이제 블랙록이 비트코인 관련해서 상품을 내놓는다. 그러면 지네들만 팔까? 지네 기업만? 아니면 지네가 갖고 있는 지분에 있는 이런 기업들, 주주총회 가서 입김을 세게 낼 수 있는 기업들, 은행이 내, 은, 전 세계 은행들 거의 다 갖고 있고 우리 한국도 그렇고 얘네들 가가지고 이번에 비트코인 관련 우리 상품을 냈는데 요거 한번 해보는 거 어떻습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블랙, 블랙록이 하자 그러면? 그때는 하기 싫어도 한국이 됐고 뭐 일본이 됐고 누가 됐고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일대 주주가 하자는데 해야지. 이해되셨나요? 자, 비트코인이 그 블랙록이 이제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이번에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신청서를 제출했어요. 그러면 이제 관건이 뭐냐면 비트코인 현물이기 때문에 그 비트코인 현물을 관리해 줄 사람이 필요해. 근데 그 관리해 줄 사람을 코인베이스로 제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비트코인은 코인베이스가 관리하고 custody하고 우리가 상품을 만들어서 팔 거야. 현물 이티에프. 그리고 지난해 이월에 메타버스 테마 펀드 요거 뭐 아이브이알에스라고 해서 이것도 지금 뉴욕 증권거래소 아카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블랙록 이퀄 미국 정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미국 정부는 지금 블랙 그 비트코인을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바이든이? 많은 분들이 유튜브 영상 댓글에다가 바이든 정부는 비트코인을 싫어한대. 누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어. 근데 막 바이든 정부는 비트코인을 싫어하고 막 뭐 북한에서 뭐 뭐야 핵, 해킹? 해커? 물론 한 이조 원 가까이가 작년에 북한의 그 핵무기라던가 아니면 이제 전쟁에 쓰이는 무기들, 테러 무기들 이런 것들 만드는 데 쓰였다 그래요. 그래서 바이든이 비트코인을 싫어한대. 잘못된 거죠. 왜 잘못된 거예요? 바이든이 진짜 비트코인을 싫어할까? 암호화폐를 싫어할까? 가상자산 시장을 싫어할까? 우리 배웠던 거, 블록 경제에서는 정부가 큰 정부다, 작은 정부다? 큰 정부다. 큰 정부의 조건, 세수 창출, 세금을 미친 듯이 창출해야 돼. 그러면 바이든 정부 입장에서는 세금을, 비트코인 시장에서 세금을 많이 걷어야 돼요? 아니면 적게 걷어야 돼요? 세금을 많이 걷어야겠죠. 근데 세금을 많이 걷고 규제를 때린다 그래서 민주당은 안 좋아한대. 자, 블랙록이 누구라 그랬죠? 바이든 경제부 출신 애들입니다. 바이든 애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얘네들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했어. 라이언 블록체인이라고 비트코인 채굴회사 그 지분을 미친 듯이 갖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일 대 주주죠. 비트코인 십사만 개를 간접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이래도 바이든이 비트코인을 싫어할까? 암호화폐 시장을? 그러니까 우리가 딱 단적인 것만 보고 얘기를 하는 거야. 분석하는 것도.
지금 당장은 싫어하게끔 보일 수밖에 없죠. 왜? 세수 창출이 돼야 되니까. 그리고 실리콘밸리에 있는 비트코인 채굴업체 기관들, 기업들, 얘네들 자금줄이 공화 쪽으로 들어가는데 실리콘밸리에 당연히 그거를 끊어야겠지. 세금도 걷고. 이해되셨나요? 싫어하는 게 아니라 지네들이 가져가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했대. 왜 지금 이 시점에 신청을 한지 우리 아까 이전에 배웠죠. 중국 얘기하면서. 자, 그러면 이런 분들이 계실 거야. 블랙록이 신청했으면 코인이슈님 전 세계 일 등 자산운용인데 어? 현물 승인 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상 비트코인 현물 승인은 힘들다. 어, 지금 단기간 안에 들어가기는 힘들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요것도 있어. 작년에, 재작년에 이천이십일 년도 시월 십팔일 미국 프로셰어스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 승인이 되고 십일월 달까지 폭등을 했습니다. 그때 비트코인 팔천만 원까지 갔죠. 그러면서 십이월, 일월, 이월 폭락이 나왔어요. 쭉 폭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거를 폭락이 나온 이유를, 이유와 근거를 얘기를 하는데 어떤 분이 댓글로 남겨주셨는데 선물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서 숏 상품이 상장되면서 숏 베팅을 많이 했대. 그래서 일부러 그런 기관들이 숏 상품들을 많이 팔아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비트코인이 숏 매물들이 많이 나오면서 폭락 나왔대. 그러면서 시장의 유동성을 회수했대. 그거 맞나요? 그거 맞을까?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코인이슈랑 같이 방송 보신 분들은 아셔. 프로셰어스 비트코인 그 선물 상품이 딱 승인되고 나서 숏 상품도 같이 승인이 됐나요? 안 됐나요? 이십일 년도 방송 보시면은 숏, 리버스, 어, 인버스, 뭐 리버스 이런 상품들은 그 다음 연도 몇 달 뒤에 승인이 됐습니다. 만약에 이거 비트코인 막 팔천만 원 올라가는데 숏 상품 승인해가지고 폭락이 나와봐. 그럼 승인해주는 애들부터 시작해서 에스이씨는 무슨 얘기를, 무슨 욕을 들으려고. 어, 그렇기 때문에 숏 상품 뭐 폭락 나왔다, 유동성 뭐 해소했다, 요거는 맞지 않습니다. 근데 그거는 가능성이 있지. 만약에 숏 상품은 없고 롱 상품만 있어서 가격을 더 크게 뛰어. 예를 들어서 육천만 원까지 갈 수밖에 없는 거를 팔천만 원까지 뛰어. 팔천만 원까지 딱 뛰었을 때 어떻게 해요? 기관들이나 얘네들 시장을 주도하는 애들 입장에서는 뭐 블랙록 같아요. 그냥 개인적인 의심은. 블랙록, 내가, 내가 블랙록이야. 비트코인을 막 많이 갖고 있어. 육천만 원인 상태에서 떨구는 게 나을까? 팔천만 원인 상태에서 떨구는 게 나을까? 더 높은 고점에서 떨구는 게 더 자기들이 가져갈 수 있는 게 많겠죠. 그러면 선물 이티에프 승인을 시월 달에 쑥 집어넣어주고 한 달간 단기간 안에 쭉 상승장 올린 다음에 폭락이 나온 거죠. 그럴 가능성 시나리오는 굉장히 크죠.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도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 승인은 단기간 동안, 한 달 동안 비트코인의 롱을, 폭등을 올려주는 어, 그 소재로 쓰였습니다. 쓰였을 가능성이 높죠. 신빙성이 높죠. 그러면 이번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은 어떤 소재로 쓰였을 가능성이 높을까? 어떤 소재? 이거는 숙제로 드릴게요. 음, 숙제가 또 있어야 재밌지. 자, 지금 이거 보고 계시는 게 블랙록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제 그 신청한 요구서인데 제출, 제출한 거. 자, 블랙록 씨이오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금융의 미래는 자산 토큰화. 블랙록 대표 레리 핑크입니다. 어, 레리 핑크. 우리 그 블랙핑크 아니에요. 레리 핑크. 우리 코인이슈 방송 보시는 분들은 뭐 너 무슨 무슨 가수 좋아해? 그랬을 때 뭐 블랙핑크 이러시면 안 됩니다. 레리 핑크. 자, 죄송합니다. 자, 블랙록 대표가 뭐라 그래요? 금융의 다음 미래는 자산 토큰화. 자산 토큰화다. 다음 시장의 주제는 자산 토큰화다. 요거 우리 배웠는데. 배웠었는데 뭐 배웠죠? 모든 자산들, 다양한 자산들, 거래가 되고 가치가 있는 자산들은 어떻게 거래가 된다? 이제 앞으로 코인으로. 주식도 코인, 부동산도 코인, 자동차도 코인, 파생상품도 코인. 우리가 뭐 아프리카에서 그 원유가 딱 발견이 됐네. 원유도 코인, 금도 코인, 모든 자산을 코인, 녹색 채권도 코인. 음. 블랙록 씨이오 똑같은 얘기하죠. 자산 토큰화, 모든 자산을 다양한 토큰화 시키겠대. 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실물 자산과 와인, 이런 대체 자산을 분산 원장에 생성하고 거래하도록 만드는 방법. 소유권 기록 역시 확인할 수 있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블랙록 씨이오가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건 앞으로 비트코인 시장이 어떻게 변모가 될 거고 암호화폐 시장이 어떻게 성장을 할 건지 알고 있다는 겁니다. 자, 내가 지금 금을 투자하고 싶어. 금 투자하시는 분들 어떻게 투자하시나요? 나는 금을 투자하고 있다. 일 번. 어떻게 투자하는지까지 한번 올려주세요. 금을 어떻게 투자하고 계세요, 다들? 금은방 가가지고 금 십 킬로그램 주세요. 이러나요? 아니면 뭐 저기 그 뭐 강원도 가가지고 금강을 채굴을 하러 이렇게 장비 사가지고 가시나요? 포크레인 끌고? 승합차 타고? 아니 뭐 금을방을 뭐 터시는 건 아닐 거고. 보통 우리가 금을 투자할 때, 아, 편의점, 어, 좋습니다. 골드바 그 편의점. 편의점 가가지고 골드바 해가지고 그 뭐야, 일 그램? 한 돈? 이렇게 사죠. 어, 뽑기로.
자, 그러면 내가 편의점 가서 지에스, 지에스 이십오인가요? 편의점 가가지고 골드바를 샀어. 한 일억 원치 살고 싶어. 한 십억치, 십억 원치 샀어. 그날 어떻게 해야 돼요? 바구니부터 시작해서 가방 막 챙기고 가족들 다 불러야 돼. 우리 비엘님 금 이티에프 사지 않나요? 맞죠. 보통 우리가 금 투자를 하면 금 관련 상품들, 파생 상품들, 이티에프 상품을 삽니다. 이티에프 상품이 뭐예요? <clears throat> 금이랑 pegging 되어 있는 겁니다. 오, 골드 통장 개설해가지고 그램 단위로 매입합니다. 어우, 전문적인. 어. 그렇게 매입도 하겠지만 보통 많이들 투자하는 게 이티에프를 투자합니다. 금을. 내가 식량에 투자하고 싶어. 그러면 식량 이티에프. 구리에 투자하고 싶어. 구리 이티에프. 구리 막 금강가 칠레까지 가서 막 갈 수는 없잖아, 우리가. 자, 그러면 우리가 금을 투자하고 싶을 때 보통 금 이티에프 상품을 투자하는데 이티에프 상품 투자해, 투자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보관 수수료가 따로 나가죠. 그리고 금은방 가서 금을 투자해 사. 실물 금을 보관할 수 있는 금고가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번거롭지. 그레이스케일이 비트코인 지비티씨 상품을 보관해주면서 일 년에 거의 이억 달러? 어, 그 정도 수수료를 받습니다. 보관 수수료를. 똑같아요. 내가 금 연동된 이티에프 상품을 사는데 수수료를 내고 보관을 해. 근데 앞으로 그럴 필요가 없어요. 지금 팍소스, 그 바이낸스 비유에스디 발행했던 그 컴퍼니, 팍소스 컴퍼니 걔네들이 이제 팍소스 골드, 그리고 테더에서 발행한 또 테더 골드, 얘네들 시가총액이 막 한 칠천억, 육천억 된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금이랑 스테이블 코인이 연동이 됐어. 쉽게 말해서 지금 우리가 쓰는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는 달러에 연동이 됐죠. 가치가 달러에 맞춰져 있습니다. 근데 금에 맞춰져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 있는 거예요. 그럼 금 스테이블 코인, 요거 스테이블 코인만 내가 사면은 금 가격과 왔다 갔다 해. 이해되셨나요? 그럼 앞으로 금 투자할 때 금 이티에프 사실 건가요? 금 스테이블 코인 사실 건가요? 보관 수수료도 없는데 뭐 사실 건가요, 앞으로? 자, 내가 부동산을 갖고 있어. 부동산 막 등기부등본 갖고 있고 막, 어, 천구백육십 년도부터 갖고 막 뚱뚱해 막 이래, 두꺼워. 그거 갖고 계실 건가요? 아니면 그 부동산을 토큰으로 쪼개서 내 블록체인 지갑 휴대폰 안에 딱 넣고 다니실 건가요? 정답은 그냥 심플합니다.
고민할 게 없어요. 주식 똑같죠. 주식, 주식시장 지금 장 마감 있고 뭐 개장 있고 지금 이젠 없다. 어, 블록체인 상에 돌아가게 되면은 토큰화 되면은 내가 사고 싶은 테슬라 최소 한 주, 두 주, 세 주 이런 식으로 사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금액으로. 사토시 개념으로. 주식도 토큰화. 채권, 미국 국채. 국채시장 가가지고 뭐 금리가 어떻고 상승되고 하락하고 복잡하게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디지털, 디지털 채권으로 그냥 발행해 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어렵나요? 와인도 마찬가지고. 자, 쌀, 석유 거래되는 거 어떻게 돼요? 기존에는 막 석유 같은 거 거래하기 힘들었죠. 쌀도 그렇고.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될지 이티에프 관련된 상품들 아니었으면 못했어. 근데 코인화 시키는 겁니다. 속도도 빠르고 수수료도 싸고. 래리 핑크가 인터뷰 당시에 뭐 어디를 얘기를 했냐면 인도, 아프리카, 브라질 이 세 개 국가를 언급을 했습니다. 자, 이 세 개 국가 언급을 했는데 특징이 뭐냐면 브라질 같은 경우는 뭐 인도도 그렇고 이제 많이 올라왔지만 어, 상대적으로 개발도상 국가들, 신흥 국가들 어, 먹을 게 많죠. 먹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죠. 음. 전 세계 국가 중에 가장 빈민국, 못 사는 국가 중에 하나가 어디냐면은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쪽 지역. 거기에 국가 지디피가 이천이십 년도 기준 일 인당 지디피가 약 천오백 달러입니다. 천오백 달러면 우리나라 원화로 백팔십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일 년 그 국민들이 이렇게 벌어가는 소득이 우리나라 한 달 월급보다도 안 돼. 요거는 전 세계 평균의 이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수준입니다. 이 정도면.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쪽 지역, 코인이슈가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빈민국이야. 못 살아. 잘 살지 못하는 국가야. 근데 이거를 반대말로 한번 해볼게요. 반대말로 뭐예요? <clears throat> 반대말로. 우리나라 잘 살았나요? 천구백사십 년도, 오십 년도, 천구백이십 년도 잘 살았나요? 못 살았죠. 자, 반대말로 얘기해 볼게요. 이렇게 못 사는 나라는 어떻다? 성장 가능성이 있다. 중국이 성장할 가능성이 높나요? 아니면 이남 아프리카 쪽 지역 못 사는 일 인당 지디피가 약 백팔십만 원도 안 되는 이런 국가 성장 가능성이 높나요?
지금은 빈민국가가 못 살지만 앞으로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런 국가들의 금융망을 놔주고 기업들이 들어가서 침투를 하고 결제망을 가져가고 인프라를 설립하고 공항부터 뭐 이것저것 다 설립해서 그 발전 가능성이 높은 국가를 어떻게 보면 잠식하는 게 누구다? 선진국가의 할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아프리카에 미친 듯이 원조를 하고 휴대폰 그냥 공짜로 넣어주고 중저가 핸드폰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미국도 미친 듯이 투자해주고 먹으려고, 착해서가 아니라 도와주려는 게 아니라. 그러면 아프리카 이남 쪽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부동산들. 자, 우리 한국에서 부동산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홍콩에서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좁은 땅덩어리에 이미 비싸진 데는 다 비싸졌어. 그래도 막 뭐 어디 뭐 개발, 어? 개발 도시 해가지고 막 하는데 재미없어. 아프리카는 어떨까? 이남 지역은. 보석 같은 부동산들이 아직도 많아. 널렸어. 이제 시작이야. 우리 한국으로 따지면 강, 그 강남과 강북, 강 하나 사이로 나눠지죠. 그 시점입니다. 가격이 미친 듯이 뛰기 직전. 기회와 아직 성장이 남아있는 시점. 자산들도 미친 듯이 넘쳐나죠. 밑에 암매장되어 있는 뭐예요? 에너지, 원자재도, 원유도, 석탄, 구리도. 쉽게 말해서 미국이나 중국이나 이런 선진국 국가들한테는 기회의 땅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 드넓은 아프리카나 이런 개발도상 국가들, 못 사는 그 빈민 국가들, 여기에 본인들이 payment system, 결제망을 가져가고 싶어. 금융망을. 그럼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될까? 땅덩어리도 넓고 직원도 없고 거기다가 은행들 하나씩 다 세워줄까? 아프리카인들을 다 고용하고? 아니면 휴대폰들을 중국처럼 다 중저가 휴대폰들 다 지급해서 휴대폰 하나로 은행을 갈 필요 없이 금융 서비스를 할 수 있게끔 한다고 하면, 블록체인으로 코인을 지급하고 씨비디씨를 발급해줘서 공짜로 쓰게 해주고 지금 막 물물 교환하는 거 이런 것들 할 필요 없이 휴대폰 하나로 그냥 touch and touch tap만 하면 결제되는, 그렇게 금융망을 침투를 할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프리카의 모든 자산들, 부동산들, 원자재, 석유, 뭐, 빵, 식량, 모든 물품들을 어떻게 한다? 토큰화해서 거래할 수 있게끔 잘게 잘게 쪼갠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블랙록 씨이오가 지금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알고 있는 거예요. 얘가 이거 하겠다고. 아프리카에 들어가서 우리가 어떻게 된다? 모든 자산들을 토큰화해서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에 있는 구리, 구리 철강 그 동굴을 계약하고 싶어. 몇 년 동안 뭐 해가지고 이렇게 계약하고 뭐 하고 거래하기 쉽게끔 만들려면은 스테이블 코인으로 하나 묶어버려. 그럼 기록도 되고 거래하는 것도 굉장히 편하고 그냥 전송만 하면 끝나. 근데 기존에는 뭐 몇 년 동안 뭐 하고 어 권리 뭐 어쩌고 뭐 작성하고 뭐 하고 그것도 필요 없어. smart contract 기능으로 다 작성이 돼. 계약서 자체가. 앞으로 미국이 기축통화 자리를 유지하고 싶고 선진국을 유지하고 싶고 아니면 중국이 미국의 자리를 차지하고 싶으면 기회의 땅. 아직도 수많은 무궁무진한 이런 기회가 있는 땅들, <clears throat> 국가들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들어가서 본인들이 잠식을 하려면 무조건 블록체인, 토큰화. 이래서 코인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비트코인 투자를 안 하더라도 이걸 알고 계셔야 돼. 앞으로 자산이 어떻게 움직이고 소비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변모를 할 거며 선진국가들이 앞으로 이런 하위 국가들을 어떻게 잠식을 할 건지. 천구백오십 년, 아, 천구백오십 년도 아니죠. 예전에 뭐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그때는 총을 쏘고 폭탄을 쏘고 그렇게 했지만 지금은 뭘로 해요? 국가를 잠식시킬 때, 종속시킬 때 총 안 쏩니다. 금융시장에 들어가던가 아니면 슬슬쩍 기업을 넣던가. 이해되셨나요? 이렇기 때문에 모든 자산은 실물 토큰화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 핵심, 그 중간에 비트코인이 있는 거고. 이해되셨죠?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